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웅장한 산맥 히말라야에 대해 놀라운 사실 top five를 알아보겠습니다. 오 위 구글 어스 미스터리입니다. 한때 구글 어스를 통해 히말라야에서 거대한 블랙홀처럼 보이는 이미지가 발견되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미스터리한 이미지는 강테가 봉에서 포착되었는데요. 많은 추측이 난무했지만 결국 구글 어스의 이미지 처리 오류로 밝혀졌습니다. 사 위 푸닐 트레킹입니다. 네팔에서 히말라야의 숨 막힐 듯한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 중 하나가 바로 푸닐입니다. 사십오 시간 동안 아름다운 마을과 숲길을 지나 티케둥가에 도착하여 하룻밤을 묵을 수 있습니다. 티케둥가에서 고레파니까지는 가파른 돌계단이 이어지지만 정상에 오르면 그 모든 고생을 잊게 할 만큼 웅장한 경치가 펼쳐집니다. 특히 푸닐에서 감상하는 히말라야의 일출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삼 위 다양한 문화와 삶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에는 유목민, 승려, 셰르파 등 다양한 사람들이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티 하우스라고 불리는 히말라야식 대피소 겸 숙소를 운영하며 등반객들에게 따뜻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부탄과 네팔에는 초급 및 중급 등반객을 위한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마련되어 있으며 인도 히말라야에서는 희귀한 새들을 관찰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위 히말라야의 아름다운 봉우리들입니다. 히말라야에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들이 솟아있으며 등반가뿐만 아니라 일반 여행객들에게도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 부탄의 호랑이, 굴 등 다양한 탐험 코스가 존재합니다. 특히 칼라파타르 산에 오르면 쿰부, 빙하 위로 웅장하게 솟아오른 에베레스트 산의 장엄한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일 위는 인도 기러기의 놀라운 생존 능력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은 매우 높은 고도로 인간은 삼천 미터만 올라가도 숨이 가빠지고 사천 미터 부근에서는 발걸음을 떼기조차 힘듭니다. 하지만 인도 기러기는 인도 저지대에서 해발 팔천팔백 미터 높이의 히말라야 산맥을 무려 칠 시간 동안 쉬지 않고 날아 티베트 고원과 몽골까지 이동합니다. 엔에이에스에이의 제시카 메이어 박사팀 연구에 따르면 인도 기러기는 대사량을 줄여 이러한 고도를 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풍동 실험 결과 산소 농도가 낮은 고도에서 비행할 때 신진대사량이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말 놀라운 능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